찌고기입니까? 긴꼬리. 오! 요거는 긴꼬리가 아니고 일반 벵에돔입니다. 또 크다. 아, 이거 대물입니다. 축하합니다. 아, 요거는 50 이상 되면 무료 성적 하나 드립니다. 오늘 첫수입니다. 자, 큽니다. 자, 내리면서 빨리. 여기는 저쪽에 가면 수심이 낮습니다. 좀 전에 저쪽 사장님이 벵에돔, 일반 벵에돔 49cm 정확하게 1cm만 더 컸으면 황금 딱지 하나 붙일 뻔 했는데 아쉽습니다. 자, 허리 조심하시고 땡 불나봅니다 이거. 에헤이, 또 멋진 장면 하나 볼 수 있겠습니다. 잘하면. 자, 목줄 최소 14호 정도. 자, 사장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 부산도 왔어요. 부산.
부산에서 와주셨습니까? 예, 예. 오, 예, 예. 자, 요건 띠한 거는 거의 묵습니다. 어저께 매당 한 10이나 20 되는 거 다 떼어놓고 눈으로 뻔히 보고 하나 날리 뻗습니다. 그거 촬영 못 했습니다, 어저께. 자, 요거 제법 큽니다. 이거 대부시는 운입니다. 자, 시름소리도 좀 나고. 오, 고기 보입니다. 자, 부시리로 보입니다. 자, 9자 넘습니다. 매다 조금 안 될 것 같고. 자, 푸세요. 예, 예, 예. 자, 축하드립니다. 첫수.
살아있네.
자, 이상걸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 자, 빅토리 인기스타 이상걸 사장님. 자, 줄, 에이. 그러니까, 저 아버지 낚싯대로 하시라 하니까네, 참네. 그 아들 낚싯대로 하시니까.
헤이!
<laughs> 참네. 자, 일일 사무장으로 오신 우리 친형 한 마리 땡깁니다. 우리 친형께서는 지금 계속되는 꼴방 행진하다가 오늘 첫 입질이 8번 출조 한 번 입질 받았어요. 자, 한 마리 잡으면은 형수하고 그하게 오늘 밤에 해안사를 하는 겁니다. 서울에 있는 조카까지 불러도 됩니다. 어제 요 낚싯대로 메다 10까지 잡았습니다. 쭉 요것도 메다는 되겠는데. 아, 잘하고 있습니다. 역시 노련합니다. 선장 형답습니다. 우리 형이 쓰는 채비는 3다도 구형입니다. 옛날 겁니다. 요즘 요런 거 시판이 안 됩니다. 펜릴 1500번입니다. 원줄 14호, 예, 목줄 지금 10호 세팅 들어갔습니다. 자, 메다 안 되고. 이씨. 자, 이상걸 사장님, 용왕님이 주신 두 번째 아버지 거로 바꿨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까? <laughs> 이야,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못 먹겠는데.
멘탈이 강해야 됩니다.
자, 이상근 사장님 고기빨 좋습니다.
내가 돌렸어.
자, 대가리 돌려서 묵습니다.
내가 돌렸다, 이제.
자, 빅토리에서 낚싯대를 가장 많이 부사신 사장님입니다.
근데 이거 묻다.
묵다. 예, 묵다. 자, 지금 조류가 너무 세집니다. 조금 있으면은 이제 브레이크 타임이 아마 걸릴 것 같습니다. 그때 식사를 하고 또 오후 물때를 한번 바라봅시다.
어우, 씨. <laughs> 큰일 났다.
자, 이 사장님 사모님하고 장모님하고 가서 서리 물로 한 마리 잡아놔야 됩니다. 고기 보입니다. 예, 구자 되겠습니다. 구자입니다, 구자.
으쌰.
자, 구자 조금 안 될란가. 축하드립니다. 아, 구자 되겠다. 예.
화이팅!
화이팅! 예. 자, 우리 한 사장님, 긴꼬리 한 마리, 요 사자 한 43mm 되겠습니다. 자, 얼추 다 와갑니다. 사장님, 거제 현지꾼입니다. 자, 목줄을 또 심하게 탑니다. 지금 14호, 12호였다가 15줄에서 입질이 받쳐갖고 15줄로 가라앉게 또 입질이 받칩니다. 자, 100m까지 왔습니다. 자, 요거 어째 동자가 방어로 보인다. 아, 방어 아니고 부실이네요. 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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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게, 자, 떴습니다. 푸시고, 예. 예, 축하드립니다. 자, 점심 먹고 이제 후반전입니다. 이상걸 사장님 후반전 쳤습니다. 자, 조류가 다소 셉니다. 그래도 입질은 따뭉 따뭉 들어옵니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예, 끝까지. 자, 긴장을 놓지 말고, 예. 어이, 고기 온다. 저거 보인다. 부시리. 자, 부시리 얼굴 한번 봤습니다. 자, 떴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까 노란색이었지? 예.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우리 형하고 저쪽에 더블 들어왔습니다. 저 사장님. 요거 메다 10이나 되겠습니다. 자, 메다 넘습니다, 이거는. 자, 저쪽에 살아 있습니다. 자, 메다 훨씬 넘습니다, 이거는. 대화지는 거 봐보세요. 자, 이제 묽은 그릇 한 마리 걸었습니다. 자, 심하면 또 우리 형입니다. 어이구, 고기가 히트 봤습니다. 메다 10이나 되겠습니다. 자, 충분히 힘 빼시고. 자, 두 마리 붙으면 안 됩니다. 자, 우리 형 최대가 몇 센치? 메다구, 이거 갱신 되겠습니다. 저 집에, 아이, 잠깐만, 내가 넘어가야 되겠다. 자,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바짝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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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자, 일단 한 집에 성공. 오늘 최대요. 메다 10이나 더 되겠습니다.
자, 빅토리 선장입니다. 오늘 벵에돔, 이제 벵에돔 실이 다가옵니다. 이달 말부터 들어갑니다. 제일 큰 거 일반 벵에돔입니다. 긴꼬리 아닙니다. 요거 49, 그 다음에 4자 참돔 요만큼 잡았고, 그 다음에 부시리 방어는 없고 전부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제일 큰 거 여기 있습니다. 메다 8, 그 다음에 메다 메다 1, 2. 오늘 10방 터주고 많이 잡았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오늘하고 똑같은 자리 갑니다. 오늘 오신 분들 고생 많았습니다.